오늘은 소화를 편하게 도와주는 간단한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. 일. 규칙적인 식사 시간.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먹으면 위장이 리듬을 타고 소화가 잘 됩니다. 이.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습니다. 위장이 부담 없이 음식을 소화할 수 있고 포만감도 더 빨리 느낄 수 있습니다. 삼. 하루 동안 충분한 물을 섭취하세요. 수분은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. 사. 식사 후 이삼십 분 정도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. 속이 한결 편안해집니다. 오. 스트레스 관리는 소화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. 명상, 깊은 호흡, 가벼운 취미 활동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해보세요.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습관. 하루에 조금씩 실천하면 속이 한결 편안해지고 건강한 일상을 지킬 수 있습니다.